적대국 선언. 북한 노동당 총비서가 9월 20, 21일 열린 최고인민회의 연설에서 한국과 마주 앉을 일도 함께할 일도 없다며 남북관계 단절을 공식화했습니다. 그는 남북을 국제사회에서 사실상 두 개의 국가로 규정하고 통일은 하나가 없어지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며 사실상 부정했습니다. 김 총비서는 한국을 가장 적대적인 국가라고 지칭하며 정치와 국방을 외세에 의존하는 나라와 통일할 생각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또한 이재명 정부의 대북 정책을 강하게 비난하며 관계 개선 평화를 내세우지만 본질적으로 흡수통일 야망은 더 노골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특히 내년 국방비 8.2% 증액을 들어 윤석열 정부보다 더 강력한 반공화국 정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김 총비서는 남북관계를 적대적 교전국으로 헌법에 고착시키겠다고 하며 통일 관련 조항 삭제 개헌 추진이 아직 진행 중임을 시사했습니다. 북한이 한국을 제도적으로 적국으로 규정하려는 상황에서 향후 남북관계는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?